연막 까져 있다, 그 담벼락에. 담벼락 기절. 담벼락 바깥에 나와 있는 연막 하나. 거기에 기절이야.
저기 애들 지금 몰리나 보다.
하나 더 기절.
나이스. 한 명 뛴다. 어디, 씨발. 어우, 야, 나 눈 웃어.
더 내려와, 더 내려.
아니요? 두 명?
둘.
이거 1번, 3번이 내려서 해야 돼요. 할 거면.
내려볼게.
하나, 둘, 셋. 개피, 제 개피, 제 개피. 필, 필. 이거 빨리 정리해야 돼. 지금 3패, 3패. 자기장
나이스. 아, 우리 두 명 누웠었구나.
3페이지.
살 수 있나?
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
3패라 살 수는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 앞에 집 뒤로 가도 되겠다.
응, 여기 뒤에 봐고요. 얘 한 명.
사람 타 있음. 뭐야? 한 명 더, 한 명 더. 천천히.
아!
아, 이거 너무 허무하게 갔다.
나 확인. 기절.
나이스. 이거 집 쪽에 있는 것 같아요, 저. 한 팀.
내가 잡을 거야.
뒤에.
잡아야 돼, 얘.
자기장 출발했고.
얘 잠겨요, 둘리. 둘리 오른쪽으로.
뛴 뛰겠다.
뛰었어요.
반대로 뛸 것 같아요. 어.
에이, 거기서 죽어라.
싸운다, 둘리.
둘리 이 새끼 존나 오래 살아남네.
잡았다. 둘리 잡은 거 잡았어.
왼쪽으로 갔다, 얘는.
하긴. 한 마리 또 뛰고.
우리 머리 위 정리된 거. 여기 나무.
아까 오토바이도 오는 거 조심.
거기서 샷각 안 나오나?
연막 방금 터진 데도 하나.
바로 앞에도.
예.
바로 앞나무에 하나. 이쪽에 3명.
여기 한 명, 노란색 옷.
아, 네.
하나 또 기절.
나이스.
그 나무에.
나이스. 또 기절.
아까 오토바이 친구 조심하세요.
네.
여기 있어요.
돌아올 수도 있으니까.
살짝 갔다.
기절.
나이스. 라스트 두 마리. 요 밑에 쪽에.
여기 한 대.
나이스. 라스트 하나. 걔 잡았어.
연막 쪽인가?
여기 노란색.
걔 컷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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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이거 깔끔하잖아.
어, BRDM 실화냐?
깨르꺼.
게임이 너무 쉽다.
깨르꺼.
아이, 총 한 번 못 쏴보고 제대로.
2kill.
텄는데 이제 넘어올 거야. 곧.
한 마리 올라온다. 오른쪽 차. 55방향.
차 확인.
확인, 확인.
그리고 한 마리 또 요 집안에.
하나 기절.
나이스.
집.
나온다, 나왔다.
한 마리 나왔어.
얘 좀 이상해요.
하나 기절.
조심하세요. 집에 조심하세요.
이거 핵이야.
나 들어갈 거야.
일단 쟤네 넘어오는 거 신경 써보자, 얘들아.
오케이. 야, 안에 사람!
아, 됐어. 깜짝이야.
기절.
아, 다른 집 조심.
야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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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원 위에! 두
아, 뭐야. 아, 또 있어,
뭐야, 어디야,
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또 있어, 또 있어. 위에,
어디.
바로 위에.
위에. 바로 내 왼쪽에.
왼쪽이, 왼쪽이. 아, 이거 빨리 해줬어야 됐대.
잠시만요. 천천히 할게요. 천천히.
아이고.
내려왔다. 터진다. 죽었다, 죽었다.
깜짝이야. <laughs> 깜짝. 나이스, 나이스.
뭐야? 와.
미안하다.
와, 이거, 여기 어떻게 올라갔지?
그거 올라갈 수 있어요, 펜타차.
아, M16이야.
M.
아, 카고팔 에바잖아.
디귿자 여기 건물.
지금 낙하산 뭐야?
뭐야.
뭐야? 아, 옥상에 있었구나.
나이스.
아, 씨.
같이 푸시?
올림 누우셨네.
아, 씨, 안 보였어.
방금 2층 문 닫은 거 보니까 2층인 것 같아.
아.
어, 손 댔을 거예요.
옥상에 있어요, 옥상.
바로 밀자.
거기 두 마리예요, 거기?
아,
오케이.
나이스.
제 쪽으로 넘어옵니다.
똑같이 생겼네.
Shut the fucking.
뭐야, 미안하다. 못 살리겠다.
Shut the fuck. 아, 제가 못 봤어요.
피 없다.
옥상에 내리는 거를.